저는 지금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가는데 조금 멀리 왔어요. 원래 3시 반까지 예약을 했는데 시간이 좀 늦었어요. 거의 다 왔으니까 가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글쎄요, 제가 어디까지 지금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왔냐면 화성까지 왔어요. 얼마 전에 증명사진, 여권사진, 운전면허증 사진을 찍은 곳에서 프로필을 찍으려고요. 거기도 원래 프로필 전문점이었거든요. 서울권도 많은데 굳이 이 먼 데까지 오는 이유, 아무래도 한번 본 데가 낫잖아요. 처음 보는 곳 가서 이렇게 사진 찍으라는데 하면 또 뭐 선입견이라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익숙했던 그곳에 가서 그분이 어차피 나 봤으니까 <laughs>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왠지. 근데 프로필 사진을 옛날에 진짜 언제 찍었어? 15년 전에? 15년 전에 찍어봤네요. 포트폴리오 작성한다고 그때 한번 찍어보고 그때 프로필을 찍어봤는데 5만원에, 아닌가? 아, 5만원이 아니었구나. 20만원 줬어. 없는 돈 탈탈 긁어갖고 내가 그때 찍었는데. 그래, 여의도 거기 20만원이었어. 30인데 10만원 깎아준다면서. 너무 비싸. 그 어릴 때 그 20만원이 웬 말이야. 한 달에 내가 3주는 일을 해야지 벌 돈이었는데. 안녕하세요. 여기 화장 보정 좀 할게요.
네.
이쪽만 그러면 켜놓고만 있을게요.
아, 네. 소리도 들어가나요?
예?
소리도 들어가요?
예, 소리만 들어가니까.
소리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그래요?
네.
1번이 그나마 좀.
뭐 허리 라인, 뭐 가슴 뭐 이런 거 조금 잡아드려요? 몸에?
아니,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몸은 괜찮아요? 그런 건 상관없고.
예.
다리 길이 정도만.
예.